자, 이제 특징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오늘 많이 언급됩니다. 그죠? 네. AMC 엔터테인먼트. 와, 33% 급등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 그 밈주식에서 risky한 종목으로 명단에 올랐지만 오늘 33% 오름으로 인해서 더 risky해진 종목이 된 거예요. 자, 어떤 이슈가 있었냐? AMC는 영화관 운영 기업이죠. 대표적인. 그러니까 미국에서도 요 영화관이 상당히 많은, 거의 손에 꼽히는 대표적인 영화관 운영 업체 중 하나예요. 근데 그 AMC가 연초부터 해서 계속 이슈가 됐던 게 있죠. 얘들이 이제 우선주 AP를 발행을 했었는데 요걸 이제 보통주로 전환하는 걸 추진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3월 주주총회에서는 요게 가결이 됐어요. 근데 개인 투자자들은 주주가치 희석을 이야기하면서 반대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소송을 걸었죠. 근데 당초에는 법원에서 요 우선주의 보통주 전환 뭐 승인을 해줄 것이라는 예상이 있었는데 요거를 승인을 안 해준 거예요. 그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 주가가 급등을 한 거거든요. 그럼 이게 그래, 개인 주주들이 원하는 대로 됐어. 주주가치 희석을 막을 수 있었어. 이렇게 단순한 문제냐? 근데 그거는 또 아니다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우선주를 보통주로 전환하려고 했던 게 뭐냐면 AMC에 대해서 지금 1억 달러의 채권을 보유한, 그러니까 뭐 회사채나 뭐 이런 걸 보유한 안타라라는 이게 사모펀드인데요. 얘들이 내가 요 부채 이거를 없애줄 테니까 그걸 주식으로 전환해줘. 그게 이제 이 우선주를 매입을 하는 거예요. 가지고 있는 채권만큼. 그러면 AMC 입장에서는 채무가 줄고 1억 달러의 채무가 줄고 대신에 이제 이걸 이제 우선주의 주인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연 1,000억 달러의 이자 비용도 줄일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AMC 입장에서는 부채도 줄이고 이자 비용도 좀 줄이는, 현금 유출도 줄이는 그런 관점에서는 이제 이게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려면 또 이게 우선주를 이제 보통주로 전환을 해주는 뭐 이런 과정이 좀 필요한데, 그러니까 채무를 자본으로 전환하는 그 과정이 필요한데 이게 이제 주주가치 희석으로 이어지다 보니까 이 개인 주주들은 좀 반대를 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래서 일단 법원에서는 이 전환 계획안에 대해서 거부를 했고 AMC가 그래서 주말 사이에 수정 계획안을 다시 제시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아마 이 개인 주주들의 피해를 어느 정도 조금 낮출 수 있는 뭐 그런 수정안을 아마 제시를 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하여튼 이런 이슈가 지금 있고 일단 법원에서 거부하면서 주가는 급등했지만 이게 그냥 아주 그냥 단순한 문제는 아니다. 다양하게 좀 엮여져 있다라는 거 좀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 특징주는요, 스포티파이 테크놀로지입니다. 얘는 오늘 한 5% 정도 하락을 했어요. 스포티파이는 뭐 저희도 종종 다루는 기업이긴 한데 세계 최대의 음원 스트리밍 서비스 업체입니다. 자, 미국의 프리미엄 구독 서비스 가격을 최대 20% 인상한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근데 원래 이렇게 가격 인상 얘기 나오면 이거 사실 호재로 받아들이는데 일단 요게 좀 악재로 반영이 됐어요. 그죠? 그래서 지금 뭐 미국뿐만 아니라 캐나다, 프랑스, 영국, 멕시코, 호주 등에서는 이미 가격을 인상을 했고 미국에서도 이제 인상을 하는 건데 기존 가입자한테는 1개월 유예 기간 드릴게요 라고 언급을 했고 20%라고 해도 구독요금이 뭐 약 1, 2달러 정도 인상을 하는 거긴 해요. 그래서 우리 뭐 투자자들에게, 고객들에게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하기 위해서 가격 인상을 하고 우리는 계속해서 이거를 뭐 업그레이드 할 거야 라고는 했는데 이게 그래서 저도 고민을 했어요. 이 가격 인상이면 대부분 다 호재로 반영을 하는데 이게 왜 빠졌을까? 그 이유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보니까 하루 뒤가 2분기 실적 발표거든요. 좀 이상하죠? <laughs> 네, 뭔가 실적 발표 하루 앞두고 가격을 올려? 이거 얘네 실적 별로인 거 아니야? 그죠? 그래서 약간 그런 우려가 있었던 게 아닌가. 약간 뇌피셜입니다. 그래서 아마 오히려 이렇게 가격 인상 이거를 실적 발표에 그냥 맞춰서 했어도 될 법한데 하루 앞서서 했다라는 점에 있어서 또 많은 사람들의 다양한 상상력을 자극시킨 게 아닌가. 그러니까 뭐가 좀 성장이 둔화되니까 가격을 미리 이제 하루 앞둬서 인상하는 게 아닌가. 이런 예측이 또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그런 국면이다라고 설명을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길리어드 사이언스입니다. 얘도 오늘 한 3.7% 하락을 했어요. 바이오 제약회사인데요. 간단합니다. 지금까지 그 혈액암, 고위험 골수 이형성 증후군이라는 요 혈액암 치료제 마그롤리맙, 요걸 이제 임상 3상을 진행 중이었는데 요걸 중단하겠다라는 소식을 좀 알렸습니다. 지금 이 실험을 했던 것은 이 마그롤리맙과 아자시티딘이라는 뭐 병용요법을 평가를 하는 거였는데 보니까 이제 부작용은 좀 있고, 그리고 요걸 치료제에 썼을 때 뭔가 이 환자들에게 뭔가 유용한 뭐 그런 데이터가 나오지를 않았나 봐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동안 뭐 많은 돈도 들이고 시간도 들여서 했지만 봤더니 큰 게 없어 보인다. 그러면서 이제 바로 중단 조치를 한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가가 하락을 했는데, 네, 그래서 길리어드 사이언스는 요런 임상 3상 중단 소식 치고는 그래도 요 정도면 좀 선전을 했다라고 좀 이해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은 에스티로더입니다. 에스티로더 오늘 1.5% 하락을 했어요. 그러면서 52주 신저가 기록을 했는데, 에스티로더는 세계 최대 종합 화장품 기업이죠. 저희 뭐 갈색병 뭐 이런 걸로 좀 많이 유명했었죠. 그죠? 자, 파이퍼 샌들러에서 비중 확대해서 중립으로 투자 의견을 낮췄고요. 목표 주가도 많이 후려쳤어요. 265달러에서 195달러로 낮췄습니다.
에스티 로더에 대해서 지난 수개월간 이미 투자 심리가 너무 많이 악화가 되어 있는데, 에스티로더 이런 화장품 회사들은 중국이 주요 매출처인 거 아시잖아요. 우리나라도 지금 중국에 매출하는, 수출하는 화장품 회사들 주가 되게 부진할 거예요. 뭐 같은 맥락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국 시장에서의 이 성장 회복을 확인할 수 있을 때까지 주가 상승은 좀 어렵다라는 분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요즘 뭐 중국 경제 성장률 이런 것도 되게 실망스럽게 나오잖아요. 그런 면에 있어서 지금 중국의 매출 비중이 높은 기업들은 아마 이런 평가들을 좀 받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오늘 좀 설명을, 이 종목을 좀 뽑아왔습니다.